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우, 이거 볼게요. 아, 오백삼십팔 회입니다. 오백삼십팔 회를 하는데 지금 오늘 지금 그 최근에 강의 올린 아, 그것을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물론 오늘 자 그 오타 잡고 법령 어, 일, 일 회는 저번에 했죠. 그 법령 이 회, 삼 회, 사 회를 지금 오늘 간단하게 해가지고 할 겁니다. 아, 스크랩 못하고는 해놨습니다. 그러고 났지만, 아, 요거 이제 그, 요번 토요일부터 강의를 지금 진도 이거 잡혀가지고도 가지만, 아, 이 차 팔십 선하고 일 차 기출 해설서와 일 차 기출 해설서는 강의 다 나갔습니다. 일 차 이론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권은 무조건 나갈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사월 이십일 날 이렇게 강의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일 차 기출 해설서, 이론서, 적중 예상 문제 이 세 권을 어, 위주로 나갑니다. 아, 이제 일 차 기술 해설서가 거의 오타 다 잡았기 때문에 이론서하고 팔십 선은 오타를 또 잡고 할 겁니다. 하면서 강의하면서도 오타를 잡을 겁니다. 어, 잘, 그 강의 전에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현재로 유튜브가 지금 삼백, 오백삼십칠 일까지 올렸습니다. 유튜브를 올렸고요. 올린 상황이니까 가고, 오늘은 이제 강의 자료가 있는데 강의 자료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음. 많이 좀 그 이장이면은 많이 하십시오. 저도 저 이 차까지 통과를 시키, 시키야 되는 제 그 저 입장이니까 단순하게 일 차만 해가지고 그 된다 이런 생각은 버리셔야 됩니다. 일단 이 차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를 여기에 지금 유튜브 동상 있고 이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보면은 어, 이 회, 어, 일 차 기출해설서 이 회, 그리고 삼 회, 사 회 이런 식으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회 같으면은, 어, 이백삼십이 페이지고, 어, 오백삼십구 회 정도면은 삼 회가 법령이, 어, 삼 회 법령이 또 안 올려놨네요. 삼 회 법령이 이백사십팔인가 그렇습니다. 물론 페이지가 좀 늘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어, 오백사십 원 사 회를 할 것이고요. 사 회를 하면서, 어, 오늘 이제 강의를 합니다. 그래도 사회가 가장 좀 이렇게 그 저 오타 잡는 거는 좀 편하게 잡았습니다. 그 저 김성길 우리 저, 어, 교수가 좀 그 해가지고 좀 <clears throat> 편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는 좀, 어, 법을 해석을 하는데 법, 근거법인 법을 안 넣고 그냥, 어, 달랑달랑 여가지고, 그러니까 참 제가 수험생 입장에서는 좀 이게 좀 그 문제가 있었다 이런 거 자, 인정합니다. 그래서 그거 합니다. 그래서 일 회, 이 회, 아다, 이, 삼, 사 회를 지금 할 겁니다. 오늘 오백삼십팔인데 먼저 그 농수산물 품질관리 법령입니다. 법령에 보면 별표부터 해가지고 지금, 어, 다 올려놨습니다. 시행령 별표부터. 어, 그래서 별표에 보면은, 어, 시정명령의 기준 십일 조, 십육 조 뭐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표준국외법, 그리고 우수관리 인정 농산물은 우리 거 아니지만 품질인정법 십사 조부터 이렇게 별표부터 다 돼 있고, 그리고 우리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시행령 시행규칙도 좀 있지만요. 이걸 한 번씩 올려놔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보면요, 법령에도 보면은 밑에 댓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댓글을 지금, 어, 농산물 품질관리법인데 댓글을 몇 개 올려놨습니까? 댓글을 이렇게 많이 올려놨습니다. 이게 보면은 육십팔 조 수산물의 위험평가, 이게 예상이 됩니다. 올해 위험평가 육십팔 조. 아, 그래서 법령, 아, 육십팔 조, 어, 농수산물 위험평가, 어, 하고 이게 저 시행령, 어, 어, 시행령이죠. 어, 시행령 이십삼 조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 시행령 이십삼 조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농수산 효율적으로 안전관리를 위해 다음 각구의 식품안전관리 기관에 농수산물 및 농수산물의 생산, 이용, 사용하는 농지, 어장, 용사재 등에 의해 잔류하는 유해물질에 의해서 평가를 요청할 수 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하죠. 그래서 이제 국립수산과학원, 산림청, 그리고 한국보건진흥원, 어, 한국식품연구원, 그리고 농촌진흥원, 이렇게 농산물은 그렇고 수산과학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시행령에 보면 위험평가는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육십팔 조 이 항에 따라 위험평가의 요청 사실과 평가 결과에 대해서 법, 어, 저, 법 백삼 조 이 항에 따라 농수산물, 어, 뭐 안전정보 시스템, 식품의약품안전처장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시하는 방법으로 공포해야 한다. 이것도 공포가 있다는 거죠. 위험평가도, 그죠? 이것도 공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좀 구하고, 그 다음에 어, 뭐, 물론 총리령으로 전합니다. 물론 이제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십팔 부가 아니기 때문에 대통령령, 어, 자기 이제 그, 저, 시행규칙을 못하는 대신에 총리령으로 공포에 관한 세부사항 총리령으로 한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하고요. 이렇게 지금 많이 지금 그 밑에 거 위주로만 봐도 될 겁니다. 근데 뭐 제가 이제 농수산물 품질관리 법을 좀 강의하기, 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 중에 있는데, 법이 이렇게 좀 정리가 되어 있다는 것을 좀 봐드리고 봐, 봐, 보주, 봐야 됩니다. 어, 법은 일 차, 이 차가 지금 거의 한 일 차 스물다섯 문제지만, 어, 이 차에서도 거의 이십 점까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유전자 변형 안전 있잖아요. 이게 이제 식품의약품안전처장에 관한 세부 실시 요령 이런 것도 보십시오. 세부 실시 요령 같은 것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목적, 어, 처리용은 식품안전처 고시에 따라서 이렇게 요리합니다. 예, 처리합니다. 조사기간 부적합 수산물은 잔류 허용 기준을 초과한 수, 수산물이다. 잔류는 신종 유해물질 검색 조사를 말한다. 잔류 같은 거는 하면 신종 유해물질 검색 및 안전성 수준 진단을 위해서 조사를 말한다. 안전추진계획의 수립, 안전성 공무원, 안전성 기준 대상 식품위생법에 따라서 하고요. 잔류 생산 저장 거래 전 단계입니다. 전 단계 한다. 그래서 이제 시로수거 같은 거 생산 단계, 저장 단계 이렇게 그러니까 거래되기 전 이런 게 핵심입니다. 거래되기 전. 그런 식으로 어, 우리도 지금 이 차든 일 차든 계속 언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 밑에 어, 등록을 이렇게 중요한 거는 이렇게 꺼놨거든요. 그러면은 반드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도 컴퓨터 찾는 걸 잘 못해가지고 생산, 저장, 출하되기 전 단계. 여기 보면 도매시장, 직판장, 위판장, 공판장, 출하대어 중 도매인 등 중 도매인 등에게 거래되기 전에 거래되면은 그 소비자한테 가버리니까 안 된다는 거죠. 시로대금 분석, 부적합 수산물, 출하 연기 용도, 이런 것도 지금 계속 언급이 우리가 어, 시험에서 놓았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이 차 때도 우리 지금 여기 놓았거든요. <coughs> 이건 이제 보시라고 지금 강의하는 겁니다. 시간 날 때 봐두죠. 시로의 수거, 시로의 대거, 수거 장소, 그리고 시로 용도 전환의 부적합, 그리고 폐기, 이렇게 이게 이제 금지 물품이잖아요. 폐기가 있잖아요. 이게 지금 그 벌써 작년에도 그렇고 김용회 시험 이 회 때, 이 회 때도 이 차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두세 번 언급됐고요. 그 다음에 폐기, 그 다음에 금지, 특별관리 이제 이런 하는 거예요. 육, 육 개월간, 이거, 이게 틀린 겁니다. 검출 시기가 육 개월에 주기한다. 이게 저 십이 개월 동안 이 개월 주기한다. 이게 지금 저 바뀐 걸로 지금 알고 있거든요. <coughs> 근데 지금 이게 이제 그, 아, 육 개월이 십이 개월로 바꿨습니다. 십이 개월로 변경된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작년에 됐거든요. 음. 제가 지금 저, 제 책에는 지금 바꿨는데, 이거는 지금 그 좀 더 찾아봐야 되는, 변경됐다고 작년에 그 부산에서 지금 후배들이 그 얘기를 하는데 저는 못 찾, 아직 못 찾았습니다. 다만 이제 바뀐 건 확실할 겁니다. 검출 시, 시점은 십이 개월 동안 이 개월 주기로 특별관리를 하여야 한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금지된 검출된 부적합 해당 이상에는 다음 갖고 온다. 그러니까 금지된 게 저 아까 전에 아, 마라카이트 그린이랑 크로람, 페니콜 같은 거 이제 본원장에 보고하고 했, 했지만 검출된 상황에서는 양식장에서 계속 주기를 이 개월 주기를 하지만 십이 개월, 이 개월 동안에 지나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더라. 가, 가태로부가, 어, 국고금 관리, 과태료 징수는 이런 것도 지금 저 몇 분이 언급됩니다. 국고금 관리로 한다. 과태료 징수는 이걸 좀 봐두시고요. 저번에 해야 되는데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친환경입니다. 일단 넘어갑니다. 친환경에 보면요. 어, 친환경법하고는 다 있지만 그 허용물질 별표입니다. 이 허용물질 별표가 유기식품에 사용 가능한, 그리고 사료 첨가제, 양식, 어, 수산동물이 없는 경우, 그리고 나서 있는 경우, 이게 우리 기출문제였거든요. 피에이치, 수소이온 조절 농도에 한다 조절해 가지고 합니다. 수소 농도를 조정, 수소이온 농도 조절하는 것은 어, 산성이 있잖아요. 산성이 되어 있다는 것은 세균들이 움직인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피에이치가 낮으면은 산성이 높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은 그 안에는 뭡니까? 미생물이 번식한다. 이런 개념으로 지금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걸 지금, 어, 별표에 있었고요. 허용물질도 봐두시고 지금 자료를 좀 정리하다 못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원산지, 원산지법에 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그 댓글을 지금 밑에 시행령부터 해가지고 위장 혼동부터 이런 게 다 그 별표에 있거든요. 아, 이걸 좀 봐두시기 바랍니다. 원산지. 원산지 법률 한번 보겠습니다. 원산지법은 이렇게 쭉 되어 있죠. 정의, 정의를 일단 놓았지만 사조, 원산지 표시 심의, 심의가 농수산물 품질관리, 이, 관리법상 심의하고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농수산물법, <clears throat> 원산지법 십 조 이 항에 따라서도 올 수 있고요. 그리고 농수산물 가공품에 대해서 원산지 표시는 다른 법률에 우선한다. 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십육 년 그 십삼 년 칠월 삼십 일부터인데 이게 이제 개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특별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원산지 표시는. 원산지 표시의 오 조, 오 조에 관계돼 가지고 시행령 삼 조 또는 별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거짓 표시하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인 개념을 제가 이제 그 저 해드리는 이유는 이걸 반드시 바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안 받으면은 나중에는 쫓깁니다. 그래서 지금 봐둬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계속 올리잖아요. 별표. 그 다음에 원산지가 는 별표. 여기 보면은 아, 농수산물 원산지 표시 방법 이런 것도 좀 포장재, 글자 크기 이것도 지금 나왔잖아. 그죠? 별표 일. 작년에는 뭐, 작년에 놓았죠. 이게. 글자 크기는 포장 면적이 삼천 제곱미터입니까? 이상인은 삼천은 이십 포인트. 오십에서 어, 삼천 알로는 십이 포인트. 이런 식으로도 작년에 놓았습니다. 참 이게 어려운 파트인데 이게 나왔거든요. 이런 게 있고. 자, 그, 그, 가진금은 뭡니까? 시행령 별표입니다. 저도 이제 그 일 차 이론서에 지금 가능하면 이해했는데 참 그래도 그러니까 거의 칠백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시행령 있고 시행령 별표가 있죠. 예, 있죠. 시행령 별표에 보면 여기 가징금 구간에 있잖아. 가징금. 가트로 구간하고 가징금이 있습니다. 표시하는 시행령 별표에 있습니다. 원산량, 그러니까 뭐, 이거 보죠. 시행령 삼 조에 따라 가지고 별표에, 어, 표시를 어떻게 하냐? 뭐 구십팔 퍼센트가 어떻고 하는 거 여기 나오죠. 원산 수산물은 어떻고 원료는 어떻게 하는 거 이런 얘기가, 어, 시행령 별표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징금 부과 이 년간 이 회 이상 오 회 위반인가 됐죠. 그리고 나서, 어, 삼억을 초과 못합니다. 이거 이제 구간, 이거 이제 시행령 별표에 있는 겁니다. 가트로 부과 기간, 부과.
그러고 나서 시, 시, 가공업자는 어, 과태료 부과 굉장히 크죠. 일억 원 미만은 이, 삼, 육십, 사구 이렇게 이십억은 팔백, 천만원, 천만원, 천만원을 초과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그렇다. 그 다음에 식품 그 위, 접, 접객 같은 데는 조금, 어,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다 오십이잖아, 그죠? 이것도 오십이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시행령 별표입니다. 이걸 안 보면은, 어, 일 차든 이 차든 간에 한 문제 이상 놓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좀 <clears throat> 준비를 해 주셔야겠습니다. 원사, 그리고 위장과 혼동도, 뭐, <clears throat> 위장과 혼동도 시행령에 있습니다. 물론 위장 혼동도 있었지만, 그 시행령 별표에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시행령 별표? 예. 위장 혼동? 아까 이거 없었죠? 그러면은 저 시행규칙 별표에 있습니다. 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행규칙 별표, 그죠? 음. 원산지 표시, 그 다음에 원산지 표시 방법, 포장, 통신 판매 원산지 표시, 그리고 원산지 표시 방, 영업소 집단 급시 원산지 표시 방법, 그리고 혼동 있잖아요. 혼동, 혼동이란 이렇게 별표 오에 있습니다. 그죠? 네, 이제 여기까지 밑으로 올려놔 테니까, 음, 그 시행규칙 별표에 오에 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별표 <clears throat> 시행규칙 오에 있었, 있었으니까, 그 다음 시행규칙 육은 뭐가 있겠습니까? 별표죠. 시행규칙, 아, 위장 판매 보면 여기 있네. 위장 판매, 그죠? 여기는 혼동 위장 판매입니다. 잘 보이지 않게 위장 사기친다, 이런 개념으로 보-, 정리하면 되겠더라고요. 혼동은 아까 말대로 하긴 했는데 현수막을 스크린 친다든지 이렇게 한다. 이런 게 이제, 어, 별표 오해강 혼동과 위장입니다. 어, 여기서 같이 해놔야 됩니다. 별표 오에 들어가 있습니다. 위장과 혼동은 이 차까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일 차, 이 차는 준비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만큼 지금 시사성도 있고 하니까 이게 지금 저 시행령 그 농수산물 관계되는 겁니다. 농수산물법은 원산지, 농수산물 원산지법은 <clears throat> 어, 위장 혼동이지만, 어, 표시 대상이지만 원산지법 한번 볼게요. 원산지법은 몇 조가 안 됩니다. 일 조, 이 조 정의, 그리고 용어 정의죠. 그리고 나서, 어, 삼 조, 어, 우선순위 특별법입니다. 삼 조. 다른 법률, 법률과의 특별법. 사 조 원산지 표시 심의회, 그리고 농수산물 품질관리법 심의회와 같습니다. 그게 할 수 있다. 해수부 장관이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일단 여기는 해수부 장관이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고요. 하여튼 오백삼십팔 회는 일단 그, 저, 그, <clears throat> 그 법령 전반적인 걸 그 소개, 소개하는 사항이 되네, 그죠? 음, 그, 그렇다. 이게 원산지. 그러고 나서 오 조는 원산지 표시해라 이거거든요. 수-, 농수산물, 가공품, 국내 가공품 제외하는데 가공품 원료에 대해서는 해야 되죠. 그 다음에 갈음규정 이 차까지 정리해야 됩니다. 천일염을 받았으면은 또는 농수산물품질관리법 오 조에 대해서 그 표준국의 인증을 받았다. 소금산업진흥법. 그러고 나서, 어, 농수산물품질관리법 십사 조에 따라 가지고 품질인증품을 받았다. 이런 거는, 어, 두 번 중복돼서 안 받아도 된다는 게 것이 오 조의 이 항입니다. 그 다음에 오 조 삼 항은 식품 저, 어, 적, 적격입니다. 그 다음에 사항은 그 표시 대상 같은 건 대통령 시행령으로 정하고 방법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공동불응 시행규칙으로 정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과징금, 오, 오, 과징금은 육, 그 육 조, 아, 육 조입니다. 거짓 표시의 금지입니다. 혼동 위장하지 마라. 그 다음 육 조 이 항이 <clears throat> 그 육 조의 이, 육 조의 이죠. 그것이 과징금인데 육 조는 어떻게 되냐면은 혼동 위장하지 마라. 그러고 나서 농수산물 그 가공품을 판매 제공, 가공품에 대한 판매 제공자입니다. 가공품에 대한 조, 가공품을 조리하여 판매 제공 하는 자는 역시 혼동 위장하지 마라. 그러고 나서 임대인, 임차인도 위장 판매하고 있는데 하지, 아, <clears throat> 사망, 육 조 사망입니다. 혼동할 우려가 있는 표시, 어, 위장 판매 범위는 해수부와, 어, 농림수산부와 공동 불응을 한다. 시행규칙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전에 규칙에 보면은 혼동 위장 범위가 있었죠.
그 다음 유통산업발전법에서 대규모 임대인, 그리고 어, 사항, 육, 육, 육 조 사항, 육 조 오항은 어, 방송 채널 업자입니다. 근데 이제 임대인과 방송 채널 업자가 빌려줬거든요. 그 공간을 빌려주고 홍보하게끔 또 판매하게끔 했는데 원산지를 허위 위장을 해가지고 거짓으로 파고, 팔고 있다. 모른 척 하면은 과태료를 때리겠다는 겁니다. 그런 개념이고, 그 다음에 육 조 이 항이 가징금 규정입니다. 육 조 이 항 가징금 규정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육 조 이 항 가징금도 보면은 삼억 초과 못하고 구간별이 있다 그랬죠. 그런 식으로 봐야 되고, 그 다음 원산지 표시에 대한 조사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영수증 비치해야 됩니다. 아까 전에 오 조 삼 항이 뭡니까? 어, 식당 있잖아요. 식당에. 어, 축산, 그, 저, 영수증 거래가 육 개월 보관해야 됩니다. 안 하면 또 이, 사, 팔 과태료 묶습니다. 원산지 표시에 대한 위반에 대한 처분도 있고요. 구 조 일 항 이 항상 여기서 공포명령이 나옵니다. 구 조 이 항은 원산지 표시에 대한 교육입니다. 오백만 원 알로지만, 아, 삼육백으로 될 겁니다. 삼육백이 됩니다. 이수명령 통지받은 후부터 최대 삼 개월이다. 그리고 원산지부 정보 제공이고요. 그리고 일 조 이 항 이게 아까 전에 사조 관계가지고 농림수산물, 어, 불, 어, 농, 어, 농수산물품질관리법 심의회와 관계되는 심의회 사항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일 항의 정보를 제공한 경우 사조에다 심의를, 심의회의 심의를 거칠 수 있다. 해수부 장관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농산물에 대해 농림축산부 장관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명예감시원 역시 우리 기출이 됐죠. 그리고 포상금입니다. 포상금은 그 시행령에는 일천만 원 알로인데 이천만 원 알로, 이백만 원 이런 게 지금 저, 저, 저 정확하게 명쾌하게 되지 않거든요. 제가 알고 있기는 어, 시행령에는 포상금은 일천만 원 알로만 돼 있거든요. 초과하지 않는다. 근데 지금 시행령하고 시행규칙 못 찾고 있는데 일 인, 아, 한 건당 이백만 원 초과하지 않고 열 건이거든요. 그러면 이천만 원까지 가야 되는데, 아, 그걸 지금 어디서 지금 구했는지 좀 찾고 있습니다. 제가 보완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권한을 위임 위탁입니다. 이거 해, 농림부 해수부 장관, 어, 관세청장 시도지사 권한은 그 일부를 하부 조직에 둘 수 있죠. 구, 군수 구청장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조 이제 그 저 십사 조 벌칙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육 조 그 저 거짓 혼동을 그 위장을 어겼으면은 칠 년 이하의 징역, 일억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이제 그걸 <clears throat> 그 확정된 후, 일 항이 확정된 후 오 년 후에 다시 재범하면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상 일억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 조, 구 조 일 항을 어겼으면은 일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있고요. 양벌 규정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과태료 이렇게 규정, 그리고 교육 안 받으면 오백만 원 이하지만 삼, 육, 백으로 지금 시행령을 이렇게 세부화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지금 그긴데 일단, 어, 마치고 좀 그 쉬었다가 바로 그.